안녕하십니까. 팩트체크입니다. 최근에 메리츠 증권에서 좋은 리포트가 있어서 오늘은 이 리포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왜 Tesla를 매수해야 하는가? 2020년 이후 미국, 유럽, 일본의 내연차 점유율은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는 상태고요. BMW하고 벤츠는 그나마 선방해야 했는데 타 브랜드는 지금 점유율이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BMW는 마이너스 2.7% 하락, 혼다는 마이너스 2.1% 하락, 스텔란티스는 마이너스 1.7% 하락. 특히 일본 브랜드 도요타, 혼다, 닛산, 도요타, 혼다, 닛산은 내연차 부분도 지금 점유율이 하락하고 있고요. 전기차 부분도 점유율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에 반해 테슬라는 2020년도에 점유율이 거의 2%대에서 22년도에는 거의 5%대까지 지금 상승하였고요. 테슬라의 평균 단가는 지금 계속 하락 추세고 매출 원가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판매 목표가가 25,000달러 정도 지금 대응 목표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25,000달러가 되면 테슬라의 판단은 내연차하고 다이다이 해볼 것 같습니다. 테슬라의 경쟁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하드웨어 부분은 지금 기가캐스팅, 배터리 4680, 모터, FSD 칩 정도이고요. 서비스 부분은 지금 FSD, 도조, OTA, 슈퍼차저, 오토바이드, 보험.
이 중에서 테슬라의 가장 강점은 FSD 칩을 내재했던 거고요. FSD 부분이 경쟁업체와 차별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슈퍼차저, 세 번째는 보험. 현재 미국 시장에 한정이 있는데 차후에 어떻게 확장을 진행하는지 요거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구독하시면 커뮤니티 게시판에 전기차 및 배터리의 최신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